그때는 이 두 개의 차이를 저는 몰랐죠. 이렇게 손잡이가 지금 좀 달라요. 손잡이가. 보시면. 이쪽 거는 노르딕, 오리지널 노르딕 손잡이. 장갑처럼 끼는 거. 이쪽 거는 일본에서 만든 시니어용이라고 있어요. 시니어용. 어쩌다 한 번씩 발이 안 떨어지거나 허리가 좀 구부정한 느낌이 있거나 그런 분은 이 시니어용 폴 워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폴에 대한 거를 설명드리고 팔을 많이 짚어요. 그 힘을 강하게. 자, 요거 연습. 바닥을 짚는다. 딱 짚었을 때 누가 와서 여기 삼두를 딱 만졌을 때 단단해야지. 여러분, 이거 포인트 진짜 완전 잔소리, 잔소리. 허리 펴지 마세요. 바닥을 강하게 짚어요. 폴로 바닥을 눌러요. <laughs> 바닥에 10만 원짜리 수표가 떨어져 있네. 누가 바람에도 날려가면 안 되고 그 누가 와도 가져갈 수 없어. 폴로 그 <laughs> 수표를 꽉 눌러준다. 고관절 앞에 늘려준다. 그거를 폴을 짚고 쭉 뒷다리는 약간 뒤꿈치 들고 쭉 가요. 어우, 이거 폴이 없으면 어때요? 이 자세 할 수 있어요? 짚고 그 힘을 유지한 채로 가야지. 그러니까 요거는 또 연습이 필요해요. 요거야말로. 네. 팔로 짚고, 짚고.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. 자, 짚고, 짚고 제자리. 안 짚으면 어때요? 못하지. 무릎을 못 들어요. 짚으면. 짚은 힘으로. 그렇지. 어우, 여러분, 너무 좋아요. 폴 짚고. 아, 진짜 기가 막히다. 그죠? 이래서 폴 가지고 운동을 하라는 거구나. 자꾸 바닥에서 하는 운동 하지 마시고, 자꾸 바닥에서 일어나야 돼요. 중력을 이기고. 단, 당연한 거는 낙상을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. 지금 이 하는 게 스스로 불안하다? 그러면 하지 마셔요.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한발서기, 한발서기 도전! 이 다리를 뒤로도 뺄 수 있고요. 앞으로도 뺄 수 있고요. 옆으로도 뺄 수 있어요. 세 가지 방향 다 훈련. 이거 연습해 오기. 한 발로 서갖고 이렇게 오랫동안 서 있기. 이렇게 들어있는 다리를 자유자재로 막 움직여도 난 한 발로 서기 잘할 수 있어. 예, 그죠?